안녕하세요. 혜승쌤입니다. 오늘은 피아노를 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예쁜 소리를 내는 데 필요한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소리를 듣는 것에 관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피아노를 아름다운 소리로 낸다는 것, 예쁜 소리로 낸다는 건요, 이 피아노의 특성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과 일맥상통하는데요. 뭐냐면 우리는 피아노를 칠 때 이렇게 수직으로 눌러요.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음 한음을 이 수직화된 동작으로 누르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노래를 부르거나 음악적으로 라인이 흘러갈 때는 라인이 수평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직적인 위아래의 동작을 하지만 결국 음악이 하나로 흘러가게 수평적으로 느껴지려면 어떤 음과 그 다음 음, 계속 이어지는 음들의 소리를 조절해 주는 게 결국 레가토, 그러니까 음과 음이 잘 연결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제가 사실 박사과정 할 때 그 강의식으로 발표를 할 때 했었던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어떻게 하면 소리를 아름답게 내며 그 다음에 다양한 색채를 내는 소리들, 다양한 표현력을 끌어낼 수 있는 소리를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한 제가 이제 주제를 삼고 강의를 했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또 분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소리가 사라진다는 특징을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피아노는요, 이 수직으로 치고 나서는 지금 페달을 제가 누르고는 있지만 일단 피아노의 음을 누르고 나면 소리는 시간이 흐름과 함께 점점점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음을 하나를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따라오는 음은 일정한 시간 뒤에 보세요. 벌써 사라졌죠? 그래서 이 사라짐을 캐치하고 뒤에 음을 작게 섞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우리 한번 이 두 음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는 솔을 치셨죠? 그럼 이제 소리가 사라지는 거 들리시나요? 그 다음에 이 미를 작게 섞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그냥 솔, 미 두 박자씩이니까 이렇게 치는 사람과 솔을 치고 기다린 다음에 사라진 걸 듣고 미를 슬며시 섞은 것과는 되게 차원이 다른 그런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토끼를 그려놓은 이유도 앞 음의 사라짐을 듣고 뒤에를 잘 섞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약간 일종의 암호처럼 쓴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저의 주장인 게 아니라요. 러시아의 굉장히 전설적인 피아니스트이자 선생님인 노이하우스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분의 책에 이걸 직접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피아노의 소리를 아름답게 낸다는 것, 피아노의 특성을 잘 알아야 하는데 예를 들어 이 세 개의 음을 친다고 했을 때 첫 음을 포르테로 친다면 그 다음 음은 이렇게 소리를 잘 듣고 사라지는 걸 잘 듣고 메조 피아노, 그 다음에는 피아니시모, 이렇게 단계적으로 확확 줄어들면서 음량을 줄여보라고 했어요. 일종의 데크레센도를 이렇게 넣으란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음을 두 박자씩 한번 해볼게요. 네 박자는 조금 기니까. 그러면 자, 포르테로 일단 소리를 크게 내고 싶으시면 음을 밀착한 다음에 건반을 누르는 속도를 올려보세요. 그러면 소리가 커져요. 아니면 이렇게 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건반 위에 댔다가 앞으로 밀어주듯이 꽂아주세요. 그 다음 중요한 건 소리의 사라짐을 듣고 약간 줄어들었죠. 그 다음 마지막 이런 식으로 3단으로 줄여버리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줄 알게 되면 우리가 하나의 멜로디를 치는데도 그 안에서 정말 다양한 마치 물감을 12가지 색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36가지, 48가지 색을 가진 게 다르듯이 이렇게 소리 하나하나를 얼마나 섬세하게 표현하는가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감의 개수랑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라지는 거에 대해 익숙해지셨다면 그 다음에 어떤 걸 해보면 좋냐면요. 그 다섯 음 스케일 있죠. 이거는 제 이전 영상에 보시면 손 모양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그 손 모양의 기초에 대한 걸 보시면 제가 말한 그 요점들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 영상을 확인하고 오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떤 걸 해봤으면 좋겠냐면 솔, 이 다섯 음을 이 사라짐의 원리를 활용해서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이 솔을 일종의 0부터 5까지를 우리가 볼륨을 설정하는데 솔을 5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크게 내세요. 그 다음에 이걸 5단계로 줄이면서 내려오는 거죠. 4, 3, 2, 1 이런 식으로 줄이는 걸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다이나믹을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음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 큰 가장 크게 내야 할 볼륨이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올라갔다 내려왔다를 우리가 한번 해보고 이제 마칠 건데, 작게 시작할 때가 이게 이제 그 작은 1포인트인 거고요. 그러니까 0라고 말하면 이제 숫자가 안 맞으니까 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도레미파솔, 얘가 제일 큰 거예요. 자, 그럼 큰 지점을 먼저 정하시는 게 중요해요. 작아서 커지는 것보다 내가 어디를 제일 크게 쳐야지라고 볼륨을 확정해 놓으면 줄이는 건 오히려 더 쉽거든요. 그래서 이 크기와 이 크기의 지금 차이인 거예요. 자, 한번 그러면 작게 해서 올라가 볼까요? 그 다음 제일 큰 상태 이렇게 하신 다음 이제 양손을 치시게 되면 어떤 곡이든 스케일을 치실 때 오른손을 리더를 주면 좋아요. 특별히 왼손이 멜로디라고 정해지지 않은 이상은요. 그러면 이땐 오른손 왼손을 비교하시면 되겠죠. 얘를 일단 꽝 하고 치시고요. 최대치로 치고 얘를 작게 깔아주세요. 그래서 계속 비교를 하면서 귀로 익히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동시에 가는데 얘는 이 톤을 계속 유지해 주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비교한 뒤에 갑니다. 그러면 오른손 위주의 멜로디가 가면서도 그 안에서 다양한 색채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한 옥타브로 됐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 음이 얼마가 확장이 되던 우리가 이 사라짐의 원리만 알게 돼도 소리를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앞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재밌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건 최초의 소리를 듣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다음 시리즈에는 다양한 곡이라던가 멜로디를 활용해서 또 되게 재밌는 원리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